네, 광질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쓰레기는 다 버리고, 그래도 돌은 쓸모있을 것 같아서 캐왔고, 주로 알루미늄하고 copper 위주로 캐왔고, 석탄도 좀 캐왔습니다. 어차피 다른 건 별로 캘 수 있는 것도 없고, 쓸모있는 것도, 캘 수 있는 것 중에 쓸모있는 것도 별로 없어서. Grout가 26개. Grout가 26개면, 하나, 일단 4 곱하기 4로 만들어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여섯 개만, 여기 여섯 개만 만들면 되겠다. 여섯 개, 여섯 개. 매우 지루한 영상입니다만. <clears throat> 이건 나중에 하고. 저게 다 되는 동안 할 게 뭐가 있겠죠? 아마 없겠죠? 그럼 보타니아를 한번 해보려고 해봅시도록 하려고 해봅시다. 보타니아 거 맞겠지? 아, 보타니아 거 아니네. 저 보타니아 건가? 예. 아니, 이게 보타니아 것은 옆에 이펙트가 뜨는 걸로. 보타니아 흰색 것이 필요한데 말이죠. 일단 이걸로라도 만들어 봅시다. 어차피 기본적으로 알터만 만들 거니. 그럼 또 양동이 필요하네. 여기 버켓을 딴 걸로도 만들 수 있었나? 깜짝. 이게 무슨 기능이죠? 브루이드 브라운 페탈? 어쨌든 새로운 기능 알았습니다. 이거 아니었나? 밑에 반블럭이던가?
이렇게 했나? 기억력이 떨어진 걸로. 반블록은 맞군요. 이거 하고 버킷에 smeltery controller. 예, grout 더 만들러 가죠. 이야, 모래캐기, 돌려깎기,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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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핫, 흐, 차, 흐, 차, 흐, 차, 흑, 흑, 흐아, 아, 잠수정. 사실 모든 모드팩이 그렇듯 이거 하나가 있으면 초반에 할 수 있는 게 적어져요. 다만 후반에 장비 효율을 최강을 뽑기 위해 다 안 찾네. 여기 말고 가던 길에 점토가 많던 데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쪽으로 가보죠. 일단 이것도 캐고요. 이것도 그거임으로 그 뭐지? 예, 그거임으로. 예, 여기요. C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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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y. 예, stone, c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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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y. 얘도 clay는 부족합니다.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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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된다 치고. 하, 핫, 핫. 아, 솔직히 이거는 횃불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요. 그걸로 해도 됩니다만 이 4배 레벨업을 위해서라도 그러지 않겠습니다. Copper.
Cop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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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mmer foundation. 엔더 아이오도 있으면 서머 파운데이션도 갖고 왔어요. 아마 여기엔 다른 모드가 더 추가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아마 추가될 것 같아요. 집이 마인에서 그냥 보이니까 집 좌표를 굳이 찍진 않을게요. 어차피 계속 잘 거니까 별로 상관도 없고. 일단 자고 일어나서 이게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맞죠? 8개, 4개, 4개, 4개. 예, 계속 정확히가 계산이 이거 만드는 분들 저도 정확한가 봐요. 딱 한 셋 만들어지네. 저기 정의 구현을 당하고 싶으신 분이 계신가 본데 이거 이쁘지 않나요? 커비, 핫도그, 레고 햇, 풀토이, safe and sound 이런 것도 있는데 역시 이게 제일 이뻐요. 아니? 저게 뭐지? 음표! 음표 넌 구준표? 노젠. 아이언 오어베리. 이거면은 테크 건너뛰기를 할 수 있죠. 19개. 아니, 이런 개구리?
아니, 여기서 이런 개꿀이? 아, 여기 tin, tin, tin. 빨리 브론즈 곡괭이 만들어서 tin을 캐야 하죠. 뭐야, 뭘 끼고 있는 거야, 돼지. 나도 그거 줘. 나도 그거 줘. 아, 저게 뭐에 쓰던 게 있던 건데. 포시파이트. 뭐에 쓰던 건지 기억이 안 나네. 아까 분명 확인을 했는데. Zinc ore. 아까 광질하면서 분명 저걸 캤다가 버렸거든요. 제가 쓸모가 없어서. 여기 알루미늄 또 캐주고요. 알루미늄 brass 만들어야죠. 알루미늄 brass. Breath. 아니, breath는 숨결이고. 카못? 그런 게 있고요. 뭐지? 와일디드 좀비? 뭘까나? 죽이면 무엇이 나올까나? 필요 없던 걸로 기억하니까 버리고. 평 버리고, 평 버리고. 아, 이거 treasure pack이구나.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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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저걸 놓쳤네 아까. 저런 데가 있었는데. 일단 얼른 가서 구워진 거 수확하고 석탄도 좀 넣어주고. 수확? 구워진 걸 수확이라고 말하니까 좀 이상하네. 하나, 둘, 두 개 더 만들어야 되고 하나는 탱크 만들어야 되네.
뭐 더 만들도록 합시다. 필요 없고요. 저거는 템창 공간 절약을 위해 여기 넣어놓고 모래를 한 개만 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네, 이것도 하나 만들어줘야 되고, 이게 아니었던가? 이거였나? 네, smeltery drain도 하나 만들어야 되고. 그러네. 그럼 이걸로는 안 되네. 아니, 그러면 너무 많이 만들었네. 용암 탱크도 필요하니까. 생닭 구워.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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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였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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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였나? 어떻게 만들던더라 탱크가. 그렇지. 파파! Seared brick 만들어주고요. 석탄이 좀 많으니까 나눠서 굽도록 하죠. 넣고 넣고. 일단 버켓을 어떻게 만들더라? 버켓 레시피가 copper로도 되고 뭘로도 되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일단 저거 다 구워지면 copper를 굽고 용암을 찾아 떠나도록 합시다. 라바, 라바. 용암을 만들 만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 마그마 crucible. 용암을 만들 수 있는 건 마그마 crucible 밖에 없는 건가?
아, 마그마 크루시블을 만들 수도 없고. 일단 철 2개. 아, 맞아, 이것도 설치해놔야 되죠. 이것은 밝은 곳에 설치가 안 되므로 어차피 이 집은 지하로 늘릴 거였으므로 미리 늘린다고 어떻게 될 건 없죠. 위에 바다밖에 안 보이고 충분히 넓혀놓은 다음에 뭐야, 어떻게 벌써 이게 생겨? 이 쿠퍼가 안 보일 때까지만 아래로 내려가게. 아, 거슬리네 이거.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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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율주의를 하면서 이거 얘네들은 밑에 걸 캐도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탁탁 하고 이렇게 탁, 탁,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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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해주도록 하고 올라갑시다. 자고 일어나고 일단 더워. 오늘 너무 덥네요. 딱 정확히 4개로 이렇게 브릭 만들게 만들어 나누어 떨어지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만들어졌고, 4개의 한 개인가 3개의 한 개인가 기억 안 나지만 이렇게 넣어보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구워졌으니까 쿠퍼 3개를 넣고, 서로 다른 건가? 아, 진짜. 이렇게 넣고 일단은 이거 넣고 이것도 넣고, 이것도 굽고, 이건 절키를 만들 수 있지만 그냥 버리도록 하도록 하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고. 그러니까 골드가 있네. 이제 깊게 내려가는 일밖에 안 남았는데, 골드인가? 그러고 보니까 골드는 좋은 브레스 제공원이죠. 어서, 어서 가자고. 어서 어서 어서. 일단 이거 나중에 많이 부족해지는 shard 중 하나이므로 water shard 이렇게 가도록 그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이제 마인에 다시 가서 내려간 다음에 잘못 내려왔고, 이 마인이 아니라 저쪽 마인에 가서 용암을 한 그릇 한 바가지 퍼오고, <clears throat> 나중에 엔더맨도 많이 잡아야 되는데, 아, 슬프다. 오라노드는 부숴버립니다. 아직 쓸모가 없어요. 애초에 사운드크래프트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버립니다. 템창 차지 많이 합니다, 저거.
뭐지? 아까 어떻게 만들었던 거지? 아, 이미 이렇게 만들었던 건가? 아이, 멀어 이거 정말. 먹었네. 먹었네. On and on and on, on and on and on. Water shard, aqua shard인가 water shard인가 잘 모르겠지만 shard. 바로 여기 B 라바 해놓고 돌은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겁니다. Help me, help me. 잘못했어요. Help me, help me. You love me, you love me not. 뭐야 여기? 아, 잠시만요. 카톡이 울리네. 네, 그럼 이번에는 집에 가서 용암을 넣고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 그랬습니다. 어서 달려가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군요. 마무리 멘트를 저기 오면서 해버렸네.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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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Hey, hurry up, hurry up, hurry up, yup, hurry up, hurry up, hurry up. 그럼 여기서 메카베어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Bye.